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속을 지금 준비하라 저자 나철호 회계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주 중요한 사항이죠. 2019년도 개정되는 세법을 일괄 요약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목은 여러분 개인 재산세제에 해당이 되는 양도소득세, 자, 종합부동산세, 그다음에 상속증여 관련된 부분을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양도소득세는 사실은 8.2 부동산 대책으로 인해서 양도소득세가 중과가 된 게 가장 핵심이었고요. 종합부동산세는 작년에 9.13 대책으로 인해서 3주택 이상자, 조정대상 지역 2주택 이상인 경우에 할증과세가 사실 핵심이었습니다. 플러스 금년에 상속증여 관련된 부분들이 어떤 모습으로 바뀌는지 여러분께 지금부터 중요한 부분 위주로 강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도세 테마, 종부세 테마, 상속증여세 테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1세대 양도소득 비과세 시에 이 1세대 범위를 굉장히 명확히 했다는 겁니다. 현재는 하나의 세대가 하나의 주택을 2년 이상 보유하면 비과세다. 근데 조정지역의 경우에는 2년 거주 요건이 따라붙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배우자의 정의가 배우자 어떻게 바뀌었느냐? 배우자 가로 열고 법률상 이혼을 하였으나 생계를 같이 하는 등 사실상 이혼하기로 보기 어려운 경우를 과감히 포함했습니다. 이건 소득세법의 기본 통칙을 상향 입법한 것인데, 예를 들어서 법률상 이혼을 했으나 사실상의 배우자인 경우에도 배우자로 보겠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비하면 상속증여세는 법률상의 배우자만 인정하기 때문에 양도소득세에서 바라보는 배우자와 상속증여에서 바라보는 배우자의 정의가 약간 차이가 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정대상지 공고 이전에 주택의 입주자로 선정된 입주권을 이야기하는 거죠. 입주권. 입주권, 뭐 분양권 했을 때 양도소득세 중과배제. 여러분, 8.2 부동산 대책으로 인해서요, 사실은 금년 2018년 1월 1일부터는 분양권은 보유기간과 상관없이 중과세 여러분 몇 프로? 50%가 적용이 되도록 되어 있었다. 50%가. 근데 중과 배정 대사를 추가했던 이유는 조정대상 지정 전에 분양권 양도계약을 체결한 자의 신뢰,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고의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런 중과세율을 배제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과 배제에 조정대상 지역 공고 이전에 매매계약을 체결한 경우에는 중과를 배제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조정대상 지역은 늘 현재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2018년 12월 31일 현재는 조정 대상 지역이 42곳이다. 예. 서울 전 지역, 그 다음 경기도 몇 개, 그 다음에 부산 세 군데, 세종시 한 곳에서 42곳으로 현재 가장 최근에 42곳입니다. 1세대 1주택 양도세 비과세 보유기간 요건이 강화됐다. 여러분들 보시면 하나의 세대가 하나의 주택을 2년 이상 보유하면 비과세다. 단 8.2 부동산 대책 후에 취득한 경우에는 2년 이상 거주 요건이 따라 붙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게 어떻게 바뀌었느냐면 일시적 2주택인 경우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A주택이 있었어요. 구주택이죠. 구주택. 그 다음에 B주택이 신주택이 있습니다. 서울을 예를 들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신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몇 년 이내 구주택을 팔아야 여러분 비과세? 2년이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는 2년 이내에 A주택을 처분했을 때 비과세가 된다. 그럼 A주택을 처분하면 B주택 1주택만 남지 않았습니까? 현행은 A주택을 처분하자마자 B주택을 팔았을 때 비과세를 해줬는데 바뀐 규정에 의하면 바로 파는 것은 인정하지 않겠다. 무슨 이야기냐? 최종적으로 1주택만 보유하게 된 날로부터 다시 2년을 계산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 둘, 이때 2년이 지나서 B주택을 팔아야지만이 비과세 혜택을 주겠다는 거예요. 현행 규정은 A주택 처분하고 나서 바로 하루 후에 B주택 팔아도 비과세 줬는데, 지금은 천만의 말씀, 1주택이 된 날로부터 다시 2년을 보유해야지만이 비과세 혜택을 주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세제의 가장 큰 핵심은 이 다주택자들에 대해서 사실은 혜택을 주지 않겠다라는 취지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당장 실행하는 것이 아니라 2021년부터 실행하겠다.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고, 만약 일시적 2주택 요건을 만족해서 파시려면 올해 내년까지 파시는 것이 유리하다 말씀드립니다. 주택임대사업자 거주주택 양도 시 비과세 요건을 강화했습니다. 여러분, 작년 사실 9.13 대책을 인해서 임대사업자 혜택이 많이 축소가 되었죠. 임대사업자 양도세 중과 그대로 인정이 되고요. 종부세에도 합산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그런 논리 차원에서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한 혜택을 하나 더 뺏어갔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는데, 거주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 요건을 굉장히 강화를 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 현재는 예를 들어서 장기 임대주택을 보유한 상태에서 본인 거주주택을 양도했을 때 그 거주택에 2년 이상 거주를 하면 비과세가 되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때 거주기간 충족 시에는 횟수 제한 없이 1세대 비과세 혜택을 줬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바뀌었느냐면, 지금 현재 장기 임대주택 보유기간 중에 최초 거주주택에 대해서만 비과세를 하겠다. 자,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잠깐 한번 뒷페이지에서 표시를 잠깐 해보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 거주주택이 있어요. 그 다음에 임대 A주택이 있습니다. 그 다음 임대 B주택이 있습니다. 임대 C주택이 있습니다. 여러분, 현행 규정은 무엇이냐? 현행 규정은 내가 거주를 하고 임대주택 세 채를 가지고 있었을 때 이 거주주택을 2년 이상 거주하면 취득한 날부터 이때까지 비과세를 해주는 거죠. 비과세. 이렇게. 근데 이 거주주택을 팔고 임대 A주택에 거주하게 되면 이때부터 팔았을 때 이것도 비과세 해준다는 거예요. 비과세. 횟수와 제한 없이 다시 A주택 팔고 또 거주를 B주택에 하면 이때부터 이때까지 또 비과세 해준다는 거죠. 자, 마지막에는 어차피 1주택이 남아서 비과세를 해주다 보니까 임대사업자들 혜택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작년 9.13 대책으로 인해서 임대사업자 양도세 중과배제, 종부세 합산배제 혜택을 뺏어갔습니다. 이번에 개정되어 있는 그 후속 시행령에 의하면 이 거주주택에 대한 비과세를 무제한으로 줬던 것을 현재 개정안에 의하면 어떻게 하겠다? 이것만 비과세를 하고요. 최초 거주주택에 비과세를 하고 그 다음에는 설령 여기서 거주한다 하더라도 과세하겠다. 이건 과세하겠다. 과세하겠다. 단 마지막 남았을 때 이놈 하나는 비과세하겠다 라는 것이 현재 개정안의 취지입니다. 앞으로 잠깐 돌아가서 보시면, 자, 이 의미고요. 그래서 장기 임대주택을 거주주택으로 전환했을 때 비과세했던 거를 지금은 장기 임대주택에 대해서는 과세로 전환을 하겠다라는 취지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거주주택으로 전환해서 1세대 1주택이 되는 경우에 비과세, 마지막은 비과세를 그대로 유지하겠다. 그러니까 여러분, 장기 임대주택을 많이 가졌던 분들이요, 옛날에는 임대주택에 거주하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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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과세 혜택을 횟수와 제한 없이 받던 거를 이제 평생 한 번 최초 거주주택에 대해서만 비과세를 하겠다는 것이 이번에 개정안의 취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배우자 등 이월과세 적용 대상 자산 범위가 확대됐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테마죠. 과거에는 양도일로부터 5년 이내, 여러분들 무슨 이야기냐면, 자, 부모가 자식에게 예를 들어서 자식에게 증여를 했어요. 증여를 하고 나서 5년 후에 팔아야 되는데 자식이 2년 후에 팔았다고 합시다. 2년 후에 양도했을 때. 자, 부모가 취득했을 때는 2억이야. 자식에게 증여했을 때는 5억이야. 자식이 팔았을 때는 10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식이 팔았을 때 양도소득세 원칙은 10억 빼기 5억을 해야 되는데 증여받은 날로부터 5년 이내에 양도하는 경우에는 세법상 이월과세라는 표현합니다. 5억을 가져오지 않고 당초 증여자인 증여가액 2억으로 하겠다. 이것은 특수관계자에게, 배우자 등 특수관계자에게 증여를 하고 나서 조세 회피 가능성 때문에 5년이란 기간을 둔 것이죠. 근데 그 대상이 무엇이냐면 그 대상이 과거에는 부동산에 한해서 했다는 거예요. 과거에는 입주권 같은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됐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어떤 사례가 발생이 됐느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입주권을 2억에 샀어요. 근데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가지고 6억까지 된 거예요. 그럼 나는 내가 팔면 6억에서 2억 뺀 4억에 대해서 과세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놈의 입주권은 어떻게 해서 절세를 했느냐면 이 6억을 배우자한테 증여를 해버립니다. 그러면 배우자는 취득가액이 양도가액 6억이 되고 본인의 배우자한테 증여하고 나서 그 다음날에 양도해버려요. 본인의 취득가액도 6억이 돼서 배우자한테 증여하고 팔아버리면 양도소득세가 제로가 된다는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왜? 입주권은 이렇게 이월과세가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이것을 역시나 마찬가지 부동산처럼 동일하게 하겠다. 이게 늘 사실은 이거 조세 회피 또는 절세 차원으로 많이 사용되던 이 입주권을 대폭 강화하겠다라는 취지로 여러 차례 건의가 됐던 상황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종합부동산세 작년 9.13 대책에 인해서 했었던 종합부동산세가 거의 12월 8일 임시국회에 거의 다 통과가 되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9.13 대책에 정부안대로 다 통과됐다고 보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종합부동산세는 공시가격에서 공제액을 차감하고 공정시장 가액비율을 곱하지 않습니까? 이 공정시장 가액비율이 80%에서 2020년까지 100%로 상승이 되었다. 자, 그 다음에 과거의 종합부동산세는 주택수를 며칠을 보유했는지 상관없이 0.5에서 2%까지 과세가 됐었는데, 지금은 2주택 이상자, 3주택 이상자, 조정대상 지역의 2주택인 경우에는 0.6에서 3.2%까지 일반적인 세율에 비해서 추가적으로 할증과세하겠다. 얼마나 할증과세가 됩니까? 0.1에서 0.5%까지 추가 과세하겠다는 것이 종부세의 핵심안이 되겠습니다. 자, 세부담 상한이 150%에서 조정대상 지역 2주택은 200%, 3주택 이상은 300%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장기 보유 관련된 부분이 났었는데, 자, 종합부동산세는 여러분들 유일하게요. 어떤 게 가장 특수성이 있느냐면 1세대 1주택이면서 단독 명의였을 때만 적용을 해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가 연령공제가 있고요. 두 번째가 보유공제가 있습니다. 모든 세법이 1세대 1주택에 대해서 특례를 주고 있는데 1세대 1주택이면서 단독 명의였을 때만 주는 게 종부세가 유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령공제는 60세에서 65%인 경우에 65세까지 10% 공제, 10%, 그 다음에 65세에서 70세일 때 20% 공제, 70세가 넘는 경우에는 30% 공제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보유공제는 현행 5년에서 10년일 때 20% 공제, 그 다음에 10년 이상이었을 때 40% 공제를 해주는 현행 공제에서 15년으로 늘었을 때는 추가적으로 50% 공제를 해주겠다는 거예요. 이건 단순히 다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일 65세이신 분이 10년 이상 보유했다 라면 60% 공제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추가적으로 15년 이상 공제했을 때 50% 공제를 추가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단 70% 한도대로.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고가의 주택을 배우자와 공동명의로 전환을 통해서 세부담을 줄이는 것이 일반적인데, 종부세는 예외적으로요, 공동명의로 전환했을 때 이런 연령공제와 보유공제가 사라지기 때문에 각별히 유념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종합부동산세 분납 대상자 및 기간이 확대되어 있다. 과거에 500만 원 초과해서 지금 250만 원 초과, 과거 2개월에서 6개월로 이렇게 확대를 했다. 납부세액도 사실은 분납 대상 금액도 변화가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정대상 지역 내 신규 임대주택에 대해서 종부세 감면 적용 배제하겠다. 여러분들 9.13 대책으로 인해서요, 조정대상 지역 내 임대주택을 취득하고 하는 경우에는 종부세가 합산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거 동일한 취지로 종합부동산세가 합산되는 임대주택에 대해서 종합부동산세 감면을 배제하겠다는 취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속증여 파트에 잠깐 넘어가면 역시 이거는 올해 개정이 된 게 아니라 작년에 개정이 된 것인데 7%에서 2018년 5%, 지금 몇 프로다? 3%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업 상속공제에 여러분 200억에서 500억까지 공제가 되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합병 분할 시의 고용유지 판단 기준이 신설이 됐다는 겁니다. 합병으로 인해서 가업법인이 다른 법인의 정규직 근로자를 승계하여서 근무하는 경우에는 상속 개시 전부터 정규직 근로자였던 것으로 간주한다. 여러분, 가업상속공제는 엄격한 사후관리를 하고 있더라는 거죠. 사후관리 엄격한 두 가지가, 아버지가 계셨을 때 100명을 유지를 했으면 내가 상속받고 나서 10년 동안 평균 100명을 유지를 해야 되고 10년에 단 한 번이라도 80명 밑으로 내려가서는 되지 않는다라는 어떤 근로자 채용 유지에 대한 엄격한 기준에 대해서 합병 분할에 의한 그 기준을 추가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분할로 인해서 일부가 다른 법인에 승계가 되는 경우에도 분할 후에도 가업법인의 정규직 근로자로 간주하겠다라는 거 이번에 개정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가 평가기간이 확대가 됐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현행은 상속은 플러스 마이너스 6개월, 증여는 플러스 마이너스 3개월이었던 게 증여는 마이너스 6개월에서 플러스 3개월까지. 이 취지는 증여시 과세 시에 시가평가기간을 연장해서 시가로 인정되는 매매 사례가의 범위를 확대하겠다는 것이 개정의 취지가 되겠습니다. 증여는 마이너스 6개월에서 플러스 3개월까지. 그 다음에 시가 적용 기준을 보면 이거 하나 추가했죠. 평가 기준일 전후에 가장 가까운 날에 해당하는 가액을 사용하도록 되어 있는데, 가까운 날에 해당하는 가액이 둘 이상인 경우에는 그때는 평균액을 해서 명확히 규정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평가기간 경과 후에 발생된 매매 등 사례가의 시가 인정 절차 마련했다. 참 이 부분은 조금 말이 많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과세관청의 정보력과 세무대리 납세자의 정보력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떤 내용인지만 잠깐 살펴보면, 과거에는 평가기간 전에 발생한 시가를 인정을 했었습니다. 평가기간 전에, 평가기간 외 평가기준 2년 이내에 발생했던 매매된 사례가액을 인정을 했었는데, 지금은 평가기간 후에 발생이 되는 그 시가도 인정 절차를 마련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평가기간 이후에, 평가기간 전에 전 2년에 발생했던 사례가액은 과거에도 있었는데, 평가기간 이후에 발생이 되는 상속은 신고기한으로부터 9개월, 증여는 신고기한부터 6개월 기한까지 발생했던 매매 사례가액도 시가로 인정을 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시가 인정 절차에 관련해서 평가기간 이후 법정 신고기한까지 발생한 매매 사례가액이 있는 경우 해당 납세자는 6개월 이내에 심의 신청하도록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속증여 비상장주식 평가 부분, 마지막 중요한 부분인데, 순손익을 계산했을 때 각 사업연 소득금액에서 이렇게 계산하지 않습니까? 과거에는 이 외화 환산손익이 빠졌는데 순손익 가치를 계산할 때 외화 환산 이익을 더하고 다음 법인세 계산 시 해당 이익을 반영하지 않았을 경우 더하고 외화 환산 손실을 차감하도록 바뀌었다. 비상장 주식 평가 방식, 순손익가치 평가 방식의 변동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2019년 재산세제, 양도세, 증여세, 상속증여세 개정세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